갤럭시 워치 액티브2의 최신 기능을 갤럭시 워치와 갤럭시 워치 액티브에서도 누릴 수 있게 됐습니다. 삼성전자는 11월 19일부터 순차적으로 실시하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갤럭시 워치 액티브2의 삼성 헬스, 빅스비 등 새로운 기능과 사용자 경험을 갤럭시 워치와 갤럭시 워치 액티브에 확대 적용합니다. 삼성 헬스로 누릴 수 있는 기능이 더욱 다양해졌습니다. 달리기를 하거나 자전거를 탈 때 갤럭시 워치나 갤럭시 워치 액티브를 착용하면 랩 타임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. 갤럭시 워치 사용자의 경우 일일 활동 추적 기능을 통해 운동 목표를 얼마나 달성했는지 확인할 수 있으며, 심박수가 너무 높거나 낮으면 경고 메시지를 보내줘 보다 건강한 생활을 돕습니다.